네, 안녕하십니까. 건축사 이진경입니다. 예, 오늘 시뮬레이션 이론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많은 시간을 준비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스케줄 문제로 지금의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시뮬레이션의 각 기초 부분과 그리고 렌더링하는 과정들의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렌더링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저가형부터 그리고 약간 고가형의 루미온 같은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죠. 예, 오늘은 스케치업에서 루미온으로 넘어갔을 때의 어떤 과정을 거쳐서 렌더링을 할 수 있는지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축사님들께서 시간도 부족하시고 또 직원들을 통해서 작업을 주로 많이 하실 텐데, 우리가 이제 짬짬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렌더링 하는 시간들을 조금 가진다면 좀 어떤 더 좋은 결과를 낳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스케치업의 메인 화면입니다. 이거는 이제 2019년 버전이고요. X축, Y축, Z축 기준으로 여기 옆에 사람이 하나 서 있죠. 이 사람이 어떤 축척에 대한 개념을 알려주는 개념이죠. 각 버전마다 다른 이름으로, 아니, 다른 캐릭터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걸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준비된 파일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열려진 파일 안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하나의 파일을 하나 열어볼게요. 근데 이제 스케치업에 어떠한 단독주택이 열려 있습니다. 단독주택을 디자인을 하는 이 과정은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스케치업의 구축 과정은 모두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콘타와 그리고 이 단독주택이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export의 3D 모델로 넘어가면 DAE 파일, 3DS 파일, DWG, DXF, 그리고 여러 가지 3D용 파일로 넘길 수가 있어요. 요건 이제 여러 가지 파일들, 프로그램들과 이제 혼용을 해서 쓰라 뭐 이런 건데, 주로 이제 FBX 파일이나 아니면 오브제 파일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프로그램들은 스케치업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의 파일을 바로 드릴 수 있는 협력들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다른 파일로 변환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이 잘 저장이 될 수 있게끔 해 주신 다음에 어떤 루미온의 환경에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제 루미온의 이 환경은 새로운 환경으로 가는 것이죠. 네, 파일이 지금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XYZ축을 아무데나 정해 두시고 이 파일의 위치를 좀 잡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이제 스케치업 XYZ 좌표와 루미온 XYZ 좌표를 일치시키는 작업은 지금은 조금 생략하겠습니다. 이 파일이 적당한 위치에 잡힐 수 있도록 높이 지정을 할게요. 살짝 높여주는 게 좋겠죠. 지금 이제 콘타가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지면과 관계가 조금 더 가까이 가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되면 이 프로그램 자체에 가지고 있는 이 태양 날씨 관계, 이 북쪽 태양과 날씨 관계 이런 것들을 좀 보기 좋게 일단 지정을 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처음에 파일이 왔을 때는 크게 아름답지 않습니다. 이거를 이제 정리하는 과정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쪽에 집 모양이 아이콘이 있고요. 그 다음에 페인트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지형을 나타내는 것이 있고, 태양 관련, 날씨 관련 요 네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잘 직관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들을 잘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툴은 작업을 하는 과정이죠. 예, 삽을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요 구간은 이제 사진을 찍는 구간이고, 여기는 영상을 만드는 것이고, 이거는 파노라마 사진을 찍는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파일을 저장하거나 아니면 세이브하는 as 다른 이름으로 바꾼다든지 그런 과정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일단 재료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지금 아래쪽에 있는 이 벽돌로 구성되어 있는 이 구간이 있습니다. 이 벽돌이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이 벽을 클릭을 좀 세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외, 그 다음에 벽돌이 있습니다. 그럼 다른 벽돌로 이제 지정을 합니다. 적당한 벽돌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요. 네. 이런 벽돌로 일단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키보드 Q W E A S T Z X C 요 왼쪽 편에 있는 쪽에 있는 그 자판 키로 게임하듯이 화면을 움직이면서 오른쪽은 마우스 오른쪽 키, 왼쪽 키를 번갈아 누르며 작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잔디에 관련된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잔디 구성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ndscape 관련된 쪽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잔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바닥이라든지 여러 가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넘어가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OK를 눌러야 환경이 바뀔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영상에 쓰여지는 파일은 내부 디자인까지 어느 정도 돼 있는 그 파일입니다. 그리고 약간의 매핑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 환경 쪽으로 갈게요. 우리가 이제 투시도를 작업할 때 보면은 이 이미지 키를 눌러 주시면 아주 사진이 찍힐 수 있는 것들 환경이 딱 주어져 있어요. 여기에 가장 빠른 방법은 이건 지정이 돼 있는 겁니다. 하늘을 좀 바꿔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전면 쪽에 이렇게 하늘만 살짝 바꿔도 약간 입체감이 생기는 거죠. 뭐 적당한 것들로 이렇게 했다고 치고, 이 구간에서 사진을 찍어주면 이 작업은 00 여기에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뭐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겁니다. 자, 이제 이 매핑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투시도의 아웃풋을 원하는 과정이 올 거죠. 그러면 이거를 렌더를 시키는 과정을 바로 거칠 수가 있어요. 뭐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 출력은 이제 포토샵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른 반사라든지 그리고 어떤 재질이라든지 그런 것들과 함께 출력을 해가지고 레이어를 겹쳐가지고 더 또렷한 투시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들로 지정을 하면 함께 아웃풋이 됩니다. 뭐 작은 사이즈로 한번 렌더를 해보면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렌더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더 오랜 작업 그리고 더 많은 작업들을 해야 더 아름다운 장면으로 뭐 형성이 될 거죠. 그렇지만 이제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삽을 들고 있는 아이콘에 왼쪽 집을 보면 컨텐츠 라이브러리 중에 나무, 그리고 사람, 그리고 이제 실내, 실외, 그 다음에 자동차, 뭐 조명 같은 아이콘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그 배치하기 키를 눌러서 나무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 종류는 굉장히 많은 그 숫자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렌더링 프로그램 중에는 가장 여러 종류의 나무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같이 이용하는 것 중에 조금 더 개체수가 많은 그 트윈모션도 있습니다만 약간 그 그래픽의 느낌이 좀 다른 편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지정을 해 놓는 것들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뭐 특별히 아주 고가의 기술, 고기술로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그 클라이언트들과 함께 또 어떤 그 프레젠테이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그 자동차들도 놓고, 그리고 회전을 좀 바꿔서 자연스러운 그 표현으로 이렇게 할 수 있죠. 지금 요거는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고 수평 수직을 다 지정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주차장에 자동차를 놓고 요 레벨대로 놓고자 한다면 오른쪽에 고급 옵션에 가서 지형에 맞추기를 눌러주면 형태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리고 자동차도 조명이 있을 수 있고요. 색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를 보았다 안 보았다 할 수 있고요. 조명은 조금 밝지 않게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아주 빠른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그 내부에 관련된 그 조명 세팅을 해볼게요. 조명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콘의 조명으로 세팅하는 방법도 있고, 지금 여기 스팟 라이팅으로 이렇게 놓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광원 자체의 재질감만 확산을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이 유리로 돼 있는 것을 이건 지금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조금 곤란합니다만, 그 광선의 어떤 강을 주는 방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이제 이 좀 매트한 이 개념의 기본 키를 두 번 클릭을 하고 환결 설정에 가서 방출을 조금 해놓는다. 그러면 환한 장면을 우리가 연출할 수가 있죠. 우리가 다시 렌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조명이 벌써 켜진 듯 합니다. 그리고 아까 내렸던 스포츠 광도 빛을 형성할 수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이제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그 빛 관련해 가지고 프로그램의 어떤 성능을 많이 높여놓다 보니까 이 우리가 그 바깥에 있는 그 태양광과 그리고 내부에 있는 그 헬로겐 아니면 그 옴니라 그럽니다. 그 태양광 비슷한 그런 빛광, 빛을 이용한 것들, 이걸 적절히 이용한다면 굉장히 그 고퀄리티의 그 렌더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렌더 스타일에는 뭐 내가 만드는 스타일, 그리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어떤 내부에 적합한 새벽, 낮, 밤, 뭐 흐린 날 적합한, 그리고 스케치 관련 수채화 같은 것들로도 가능합니다. 네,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